대장암 환자의 절반이 겪는다는 간전이, 왜 하필 폐도 아닌 간으로 가는 걸까요? 그 피할 수 없는 혈관의 비밀, 지금 바로 알려드립니다. 범인은 바로 간문맥이라는 혈관 고속도로입니다. 위나 대장에서 흡수한 영양분은 심장으로 가기 전 반드시 간을 거쳐 해독 과정을 밟아야 해요. 이때 대장에서 간으로 직행하는 혈관이 바로 간문맥입니다. 문제는 암세포도 이 고속도로를 탄다는 겁니다. 대장을 뚫고 나온 암세포가 혈류를 타고 이동하다가 가장 먼저 만나는 필터가 바로 간이에요. 간의 미세한 혈관망에 암세포가 걸러지면서 거기서 자리를 잡고 자라게 되는 거죠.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간 전이는 치료 가능한 사기입니다. 다른 장기와 달리 간은 놀라운 재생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전이된 암덩어리를 포함해 간의 70%를 잘라내도 간은 3개월 안에 다시 자라나 기능을 회복합니다. 그래서 의학적으로 간 전이는 수술만 가능하다면 완치까지 기대할 수 있는 가장 희망적인 전이에요. 간 전이 진단받고 어떤 곳은 수술 먼저, 어떤 곳은 항암 먼저라고 해서 혼란스러우신가요? 건강상담 전문 AI, 그럼 AI에게 전이된 개수와 크기, 위치를 알려주세요. 최신 대장암 간전이 사례들을 바탕으로 당신의 상태에 맞는 최적의 치료 순서를 알려드립니다. 건강질문, 그럼 질문을 시작해볼까요?